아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패스파인더 처음으로 무릉도장 해보는데 한번 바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임복시 끊기는 거 대비해서 그린 물약 먹고 출발할게요. 도핑은 되는 대로만 해볼게요. 된거지. 감사합니다. 어, 데미지 많이 뜨는데? <laughs> 하나, 둘, 셋. 아이, 늦었. 아씨, 너무 빨랐다. 하나, 둘, 셋. 진짜 왜 이렇게 빨리 쓰는 거지? 말은 하나, 둘, 셋인데 하나, 둘에 날리고 있네. 어, 이거 괜찮네 이거. 아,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되겠네. 아, 최종된 버프가 애매하게 터져버렸네. 일단 랠리 게이지만 좀 풀로 모으는 걸로 해볼게요. 패파 좋지. 난 얘 너프 먹어도 상관없어요. 어, 너무 재밌어요. 역시 정으로 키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 무슨 이모탈? 아, 요 이십 층이었구나. 아, 사퍼네.
드라이기소 이해, 이해 좀 해주세요. 자, 쓰림부 써주고 하나 둘 셋. 오, 처음으로 스무스하게 썼다. <laughs> 하나 둘 셋. 뭐지? 아, 지금 하나도 제대로 되는 게 없네. 화살 필요 없습니다, 패스파인더. 이게 뭐 매크로 저는 왜 안 쓰냐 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상황 따라서 씁니다. 상황 따라서. 엔간하면 매크로 거의 안 쓰고요. 스킬이 많이 씹혀서. 그래서 말뚝질 넣을 때는 매크로 써요. 뭐 지금 이럴 때? 이럴 때 써도 되니까. 어우, 한방이네. 와, 저 이억씩 올라가는 거면 이십억 떴다는 거 아니야? 네, 무릉치고 있어요. 제대로 안 들어갔네, 버프가. 초반에는 크렘 버프를 굳이 안 묻혀도 되겠다. 이제 여기서 묻히고. 나이스. 깔끔하고.
자, <clears throat> 하이퍼, 아니 오 차 스킬 쿨 돌았고 라이카에서 쓰면 돼요 저거는. 오케이, 최종된 버프 터진 타이밍 괜찮고. 오케이. 뭔가 엉성했는데 아 괜찮아요. 자, bind는 매그에다 넣을게요. 나이스. 예상 층수 어떻게 되냐고요? 사십오 층 정도 안 갈까? 예상이 안 되는걸. 삐약 삐약. 아니 이거 소리 너무 대충 맞는 거 아니야? 아니 이게 아스트라가 좋아 보여도 그 불디 매크로 사용하는 거랑 아스트라 쓰는 거랑 딜 차이가 별로 안 나서. 아, 손 꼬여서 스탯장 자꾸 끼네. 그냥 거의 랠리 게이지 빼는 용도? 뭐 그냥 그 정도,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. 사십삼이 에피네아였나? 아우, 에피네아 힘들겠다.
와, 무슨 주훈, 아, 나 모르겠다 진짜. 아니, 님 죄송한데 그거 오백팔십 개가 그거 포함시켜서 그거 뭐야? 그럼 뭐가, 뭐가 이상한데? 그럼 원래 오백팔십 개가 아닌가? 아, 내가 오백구십 개라 했었는가 보다. <laughs> 일단 녹화 중이니까 이따 얘기하면 안 될까? 말뚝들, 말뚝들. 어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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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알겠다. 안돼. 사십오는 그냥 깨겠네. 사십육을 노려봐야 되는 건가? 삐약삐약 삐약삐약 삐약삐약.
패파 오 차 스킬 Ultimate Blast 무적기예요. 신궁 무적기 있습니다. 카켄한테 안 통한다뇨? 뭔 소린지 모르겠네. 사십오 층 클리어. 사실 어, 글자님이 이 등이실 때 글자님 등수 밀어내려고 내가 이걸 한 거였는데 어, 등수는 밀기는 하겠네요. <laughs> 댓글 예상합니다. 이제 일 이스터 십육 글자? <laughs> 사십육 클리어 되겠지? 어, 쓰림브를 지금 쓸게요. 쿨 몇 초냐고? 원래는 몇 초지? 팔십 초. 근데 저게 이게 매크로 연결 때마다 쿨 영 점 오 초씩 주는 게 있어서 영 점 오 초가 맞나? 어쨌든 저 이만 사천쯤 나올걸요? 엔간하면 이, 근데 얘는 무릉이 막 그닥 좋은 직업은 아닌 것 같아. 그냥 평균? 약간 윈브랑 비슷한데? 윈브 이스펙에 내가 딱 요 정도였어. 이거보다 더 잘 나왔나? 아, 그럼 윈브가 무릉이 좋은 건가? 아, 뭔 개소린지 모르겠다. 진짜 소리 이게 너무 타격감 없다. 그래 나름 속삭인데. 아, 클리어 안 될 것 같은데? 아니야, 근데 신전이 얘가 힘들던데요 보니까. 내가 아직 신전 안 가봐서 모르겠다. 테섭에서 할 때는 얘가 신전이 너무 안 좋았어. 아, 아쉽다. 일단 클리어 했고요. 사십오는 사십육은 간당하게 안 되는데. 아, 이 등. 아, 밀어냈네요. <laughs> 네, 글자님 등수 밀어냈습니다. 글자님이 포스 없이 삼만이었거든요? 나는 어, 포스 빼면은 한 만 팔천? 뭐 그렇습니다. 일단 무릉도장이었고요. 구독하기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